거야.
봐봐, 지우야.
여기 있다.
지우야.
그래, 그렇게 찾아. 여기도 있다, 이거.
봐봐. 또 찾아, 또. 지우가 많이, 어, 지우 엉덩이 뒤에 또 있어. 지우 엉덩이 뒤에.
그래, 이렇게 있는 거야. 여기 밤 좀 있어라.
할머니 세 개 더 줘. 나이스.
우와.
어!
어, 또 주웠어.
그건 아니야.
와, 잘 줍는다.
그건 아니야?
산으로 갈라.
손이 안 보여?
할머니 찾았다. 우와. 난 이렇게 찾으면 아빠 대박만 찾는다. 여기 이거 봐.
오. 됐어.
아빠!
어.
저기 뒤쪽에도 하나 더 있어.
자, 당겨줄게. 또?
된 건가? 여기 하나 더 있다. 이만큼 주웠어. 에이, 에이, 들이겠다. 아, 저희는 지금 밤을 주우러 가고 있습니다. 밤을 찾아.
여긴 밤이 안 보여? 몇 개 주웠어? 열 개?
아니, 저기서 딴 데로 못 주워.
큰 길은 사람들이 다 주워갔나 봐. 어, 시원해.
어, 밤이다! 어, 여기 안에 있어.
우와!
크다.
크다.
하나다, 이거. 하- 외톨이다, 외톨이.
으아.
<laughs> 대박 커.
어디?
저기,
아니야? 어디 있어?
여기 안에 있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어, 밤이다.
어. 그런 거는 너, 어.
뜨거.
우와, 지우 잘한다.
밤주기 획득.
자.
지우 잘한다. 진짜?
어, 있다!
우와! 있다, 찾았다!
우와.
역시. 우와!
우와.
우와!
어, 이쁘다, 색깔.
오, 잘, 나이스.
우와.
어.
야, 두 개다. 하나는 쭉쟁이다.
버섯이 참 귀엽네요.
박지씨, 버섯은 영어로?
고기 들으면
몰라. 아, 알아.
뭐?
뭐 싫어.
공부한 보람이 있네요.
아니요.
네.
코로나가 없어져서 빨리 우리가 좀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.
아, 네.
그리고 우리 집콕스쿨이 잘 되길.
음흠.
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거 사길.
코로나 없어져라.
저에게 초능력이 생기길. 너 떨어뜨렸다, 떨어뜨렸다, 떨어뜨렸다.
아니야.
초능력이 생기길.
어떤 초능력이요?
Oh my god.
<laughs>
<laughs> 안 된다는 그런 친구.
말도 안 되는. 내려가, 아빠 뿌려줄게. 내려가. 아니, 뭐냐. 하나 걸로 하나씩 있어.
하나씩 주웁시다.
빵, 빠바바.
새쌍, 아니요, 새쌍둥이입니다.
쌍둥이인가요? 세 쌍둥이요?
네, 빼주세요.
다둥이 카드를 받을 수 있겠는데요?
네.
하루 꺼내.
다 뺐습니다.
한 명, 세 쌍둥이가 다 여자예요.
새쌍둥이요.
가야지.
네 쌍둥이.
다른 밤에 비했을 때 이렇게 큽니다.
음.
나 지금 손 없는데?
자, 여기 다 넣어.
아, 손이 보여줄 거야.
있어? 여기다 넣어, 일단. 우리 그 밤을 다 털었다! 나 너무 힘들어.
아, 집에 일찍 일찍 다니라고. 뭐야?
야! <laughs> 엄마 왔잖아!